하나 안녕.
하나,
오늘 뭐 할 거예요?
음, 아, 사연의 목장.
물감놀이 할 거예요?
네.
뭘로 물감놀이 할 거예요? 하연이 옆에 있는 거 들어주세요. 짜잔.
목장 놀이에요.
음, 물감놀이에요. 이렇게 들어줘야죠. 하연이가 갖고 오는 건 오늘 타이거 물감놀이.
하연이가 목장 놀이, 어어.
음.
목장이가.
그래서 지금 동생이랑 하연이는 앞치마도 입고 하연이는 옷을 입고 만발을 준비 중이에요. 자, 전지에다가 그리고 놀아볼게요.
이제 해볼까요? 어디에다? 예, 해볼까요?
구성품은 팔레트랑 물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물감이 일단 물에 잘 지워진다고 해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우와! 우와!
그리고 하연이가 갖고 있는 붓이 이 종이 있고 그리고 스탬프 롤러도 있어요.
난 아니야. 붓 아니야. <clears throat> 이거고, 이거, 자, 이걸로 이렇게 씩씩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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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어? 이건 잘 안 묻었는데? 얼마나, 얼마나 짜야 되는 거야?
아빠, 유리불.
아이.
어, 너도 보태.
음.
으,
어?
주화유를 잘 봐야 돼. 물 하면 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색감이 좀 연하게 나와요.
예, 예, 예,
스펀지가 너무 많이 스며드는 그런 느낌?
예, 예, 예.
이거 그럼 뭐, 한 번에 다 쓰겠다, 야.
응?
빠바밤, 빠바밤. 빠바. 와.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야야야.
어? 이거는 누구 손가락? 오빠 손가락, 오빠 손가락 어디 있나요?
내가 하얀 손가락 보여볼 거야.
네가 그려볼 거야? 어, 여기는 애기 손가락, 애기 손가락 어디 있나요?
아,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하연이 소가야 하연이
어디 있나요?
나가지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물감놀이를 끝내겠어요. 무려 전지 네 장을 썼어요. 이게 첫 번째 작품. 어, 두 번째 작품은 어, 네, 겹쳐서 보여지지가 않아요. 총 네 장을 했고요. 짜잔, 재밌게 놀았어요. 와, 하윤이 영광의 손, 손 씻을 거예요?
이제 통제도 가요.
하윤아, 오늘 재밌었어요?
네.
네, 그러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할까요? 물감놀이.
죠.
좋아요. 구독.